오늘 주신 말씀에는 유대인의 입장에서 세 가지 부정인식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두로와 시돈입니다. 이방 지역입니다. 이스라엘과 관계가 언제나 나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종교적 인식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는 어느 정도 관계하면서 서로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그러나 종교적으로 이방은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나안 여자인데 여자 또한 차별적인 고리에 갇혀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유대인 남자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세 가지 감사 기도를 한대요. 첫 번째로는 저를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를 노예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는 저를 여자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요. 실제적으로 성전을 구분할 때도 남자의 뜰과 여자의 뜰이 따로 있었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같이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가나안 여자는 그 당시 부정의 인식을 제곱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귀신 들렸다는 점입니다. 귀신 들렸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구제받을 길이 없는 거죠. 이 여성은 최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대부분은 삶을 포기한 채로 그냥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거지. 뭐가 의미가 있고 뭐가 기쁜지 그런 거 생각하지 못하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이고 여성이고 귀신 들린 딸이 있었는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귀신 들린 정도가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은 위대한 선택을 합니다. 가정과 삶이 완전히 망가졌잖아요. 그러면 절망 위에 그 어느 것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예수님을 선택했습니다. 힘들게 살면요, 대부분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다 필요 없다. 남편도 필요 없고 아내도 필요 없고 부모도 필요 없고 자녀도 필요 없다. 친구도 필요 없다. 왜냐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여기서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세상이 다 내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온 세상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이 여인 또한 숨쉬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넘어서는 거예요. 예수님을 선택합니다. 뭐 예수님 선택하는 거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아닌가? 나 예수님 믿습니다. 내게 어려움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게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유대인이 자신들을 차별하잖아요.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개 취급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에 대한 이방인들의 적대감은 없었을까요? 당신들이 나를 개라고 여기니까 나는 개처럼 여기며 살겠습니다. 그럴 이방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고 보자.
유대인들에 대한 이방인들의 적대감은 하늘을 찔렀을 것입니다. 이방 여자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유대인인 예수님을 찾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내 딸이 비록 흉악한 귀신이 들려서 고통스럽게 살고 있으나 나는 죽어도 유대인들한테는 도움을 청하지 않는다. 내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유대인에게 내가 도움을 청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하자면 이 여성이 자신의 가치관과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정서와 자신의 감정을 다 다스려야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을 넘어서는 행위였습니다. 명절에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되 여러분들의 방식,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예수님을 이렇게 찾고 저렇게 찾고 여러분에게 처해진 정황에 따라서 범위와 길을 정해놓고 예수님을 찾는 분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냥 찾는, 조건 없이 예수님만 찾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한번 직접 보십시오. 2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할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으로 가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거기에 가셨는지에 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마태복음이 중요하게 마음을 두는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이 거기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걸 소개합니다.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왜 거기에 가셨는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수님 워낙 유대인들과 대척 지점에서 계속해서 갈등을 빚고 계시니까 잠시 쉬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중해 해변가 도시인 두로와 시돈에 가셨다, 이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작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마태복음이 강조하고 있는 바, 마태복음이 이 상황에 대해서 마음을 가진 바는 예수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에 가나안 여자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다, 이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가나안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22절과 23절을 보십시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우선 소리를 질렀다고 말씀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습니다.
주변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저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반응할지 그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딱한 사정을 주님께 알리고 싶어서 소리를 크게 질렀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예수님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불쌍한 상황 속에서 소리를 질렀으면 뒤라도 돌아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은 성경에는 점잖게 썼습니다만 저 여자 뒤에서 소리 질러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끄럽습니다. 저 가나안 여자가 소리 지르는데 쫓아보내십시오. 예수님께 그렇게 청한 것입니다. 이 여인, 이걸 넘어서고 있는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이 상황을 모르지 않습니다. 다 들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개 취급받는 신세예요. 예수님도 자신을 멸시하는 것 같고 제자들은 쫓아내라고 예수님에게 요청합니다. 정서적으로 예수님께 어떻게 나아갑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처음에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찾아갈 용기를 가졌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의 반응을 뚫어내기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너무 마음 다친 것 아닙니까? 제가 이스라엘을 방문했을 때 경험한 일인데 베들레헴을 들른 적이 있습니다. 베들레헴 지역은 이스라엘 지역이 아니라 팔레스틴 지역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려면, 나오려면 국경을 통과하는 것처럼 똑같이 해야 돼요. 베들레헴을 방문하고 나오는데 국경 초소를 지날 것 아닙니까? 한 30명 되는 분들이 이제 국경 통과 절차를 다 밟고 있었습니다. 여권을 보여주고 짐검사를 이제 간단하게 받고 우리는 외국인들이니까 쉽게 빠져나왔거든요. 그런데 다른 통로에 우리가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심사를 받고 있는 베들레헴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30명이 다 빠져나왔는데도 아직 못 나오고 있는 거예요. 몸수색을 철저히 하고 서류를 다 일일이 검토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통과를 했습니다. 마침 제 옆에 이분이 줄을 서게 됐어요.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 사람은 베들레헴에 사는 분이지만 이스라엘 지역에서 직장 생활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출퇴근을 하는 분이에요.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 지역으로요. 그런데 뭔가 좋지 않은 첩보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검문 검색을 하는 거예요. 이분 얘기가 이래요. 내가 베들레헴에 사는 사람들보다는 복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직장을 얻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훨씬 더 괜찮은 삶을 삽니다. 그거 참 감사한 일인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들레헴 사는 사람들을 기본적으로 범죄인 취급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참 많이 아프더라고요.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이나 전에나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나아갑니까? 한 주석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이 가까이 하지 않았던 경멸받는 토착민 가나안 사람을 대표하고 있다. 이 여인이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른 것도 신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제가 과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절대로 예수님께서 그럴 일은 없으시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는데 예수님이 여러분을 멸시하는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면 그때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녀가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도 그녀를 바라보지 않으셨습니다. 시선조차 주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은 그녀를 쫓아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내가 이방 사람들에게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도 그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28절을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아멘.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평가를 하셨을까요? 백부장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백부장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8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백부장이 예수님을 호칭을 하길 주여라고 호칭합니다. 사실 백부장이 주라고 퀴리오스라고 부를 수 있는 대상은 로마 황제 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주라고 불러요? 그러면 백부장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라고 불렀을까? 혹시 예의상 그렇게 부른 것은 아닌가? 내 하인이 지금 아픈데 예수님이 능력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그 사람이면 내 하인의 병을 고쳐줄 수 있겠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존경하는 투로 불러야 하는데 별 수 없이 주로 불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로 부른 것일까?
아닙니다. 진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8절 뒷부분과 9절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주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고요. 주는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당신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인정하며 예수님을 정확하게 주라고 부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말씀하신 거예요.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근거로 해서 칭찬하셨는가? 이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병들었으니까 예수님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으로 파악하고 예수님께 그 하인을 고쳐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 능력을 네가 인정했구나 하는 차원에서 칭찬하셨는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칭찬하셨는가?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주로 인정한 것을 칭찬한 것입니다. 백부장은 로마 관리입니다. 로마의 해외 주둔군 최전방의 책임자입니다. 최전방이 무너지면 제국이 통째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최전방의 책임자인 이 군인은, 이 지도자는 로마에 대한 로열티가 높아야 됩니다. 최전방 단위의 지휘자는 충성도가 높은 사람만 임명했습니다. 말하자면 이 사람은 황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로마 정부가 확실하게 확인해 주었다는 의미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 자기 하인의 병을 의탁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방식으로 바라보지 말고 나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나에게 어떤 일이 있든 간에 사람은 우리가 선택하고 사람은 우리가 우리의 이해에 따라서 가까이 하고 멀리 해야 되고 함께 해야 되고 함께 하지 말아야 되고를 결정하겠지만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는 무조건 주님으로 인정하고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믿는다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믿는다면 무조건 예수님을 토를 달지 말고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가나안 여인의 대화를 보십시오. 24절 이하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님은 가나안 여인이 좀 나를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그 여인에게 한마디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다고 그렇게 외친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이렇게 밝히셨거든요. 제자들은 쫓아내려고 하고 있고 예수님은 이렇게 반응하셨습니다. 나는 이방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다라는 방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이 여인이 들었어요. 이 여인이 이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내요. 여기가 오늘 말씀의 중요한 지점입니다. 여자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엎드려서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멸시하는 태도로 이 여인을 대하고 이방인을 위해서는 내가 일하지 않겠다는 뉘앙스로 말씀하셨으면 예수님이 주님 되심이 변한 겁니까? 제일 처음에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에게 반응한 반응이 자신의 마음에 안 들면 이 여인에게 이때 고백했던 주님이 다른 주님이 되는 겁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섭섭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도우실 생각이 없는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주님이 더 이상 아닙니까? 이 여인의 위대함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라는 고백을 여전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변했는데, 나를 멸시하는 것과 같은 상황인데, 그래도 나에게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어떤 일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달리 보인다면 우리의 믿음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언제나 주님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그 위대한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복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세상에 가나안 여인은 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셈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세상 속에 우리의 이름이 다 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가나안 여자가 도와달라고 하자 매정한 말씀을 하셨잖아요. 26절과 27절을 보십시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가나안 여자의 언어 중에 부스러기란 말이 마음을 찢습니다. 그 당시는 빵을 주로 먹었잖아요. 그럼 빵을 이렇게 떼서 손으로 찢어 먹었으니까 그때 뭐가 떨어져요? 부스러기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던 개들이 그것을 주워 먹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주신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이 일이 있는데도 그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때도 앞에 주라는 표현을 했고요. 두 번째, 도와달라고 할 때도 주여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옳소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앞에 주여, 옳소이다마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상황이 자신을 극으로 몰아넣고 있는 상황인데도 주라는 주님에 대한 고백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나는 예수님이 주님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온 세상의 구주시라면 모든 은총을 나에게 다 베풀어 주시지 않고 주님의 은총의 부스러기라도 주셔도 저는 과분합니다. 이 고백이 여기에 살아있는 거예요. 보세요. 유대인들과는 반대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역사를 베푸셨을 때는 모든 유대인들이 당신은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당신은 위대한 선생님입니다. 하며 무릎 꿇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는 예수님을 다 왕으로 삼으려고 줄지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얘기 하잖아요? 신성모독했다고 덤비고 예수님을 경멸합니다. 예수님을 반대합니다. 예수님 마음에 안 들자 예수님 십자가에 죽인 것 아닙니까? 못마땅해서 예수님 제거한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진짜 예수님을 주로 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진짜 주로 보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가나안 여인에게 예수님은 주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28절 다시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삶의 정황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은 나에게 틀림없이 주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하셔서 여러분 모두에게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 들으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나안 여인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라고 그렇게 외치며 주님 앞에 엎드렸듯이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주님 하며 진정으로 엎드릴 줄 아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이나 저나 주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틀림없이 어느 순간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주라는 고백을 놓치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